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시월 이십팔일 목요일, 바로 내일이죠. 신규 스페셜 시그니처 캐릭터와 친선 개편, 그리고 다양한 콘텐츠가 나오게 될 겁니다. 자, 업데이트 상세 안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자, 밑에 보면 바로 신규 파이터와 배틀카드 공식 영상, 우리 스페셜 시그니처 유리, 사가자키, 그리고 킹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가 십삼 기반 모델링이어서 이번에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네요. 오, 코필. 어, 킹이 일러스트가 잘 나왔어요. 어우, 잔풍기 두 개에다가, 오, 스트라이크. 아, 코어필은 이게 됐구나. 오. 어, 뭐야. 유리 이거, 뭐야, 십사 필살기 쓰는데? <laughs> 아니, 모델링은 십삼인데 십사 거를 쓰고 있네? 야, 오! 킹 잘 뽑았다, 필살기. 오! 오, 근데, 일러스트가, <laughs> 킹, 킹 약간 현자 타임 온 것 같은데? 유리는, 와, 무슨, 어, 방댕이가, <laughs> 일단, 어, 이번에는 세트카드, 어, 따로 안 나있네요? 영상에 안 넣어놨네? 스카만 이렇게 넣어놨구나. 한 번 더 필살기 보겠습니다. 일단 유리가 키오브 십사에 나오는 필살기입니다. 오, 연출 잘 해놨다. 어, 대박이지. <laughs> 야, 이거는 필살기 좀 갖고 싶은데? 어, 근데 킹도 잘 나왔어요. 어, 역시 모델링 좋아. 킹도 이제 십삼 쪽 모델링이라, 어, 옷 스타일도 마음에 들고, 약간 다들 유리는 좀 아쉬워할 것 같은데 킹은 다들 좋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한번 가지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공식 영상이 끝나게 되고요. 제가 저번에 이제 스킬 분석은 내 위에 링크 위에 보이시죠? 이거를 클릭하시고 보시면 좀 더 자세한 스킬들, 어떤 스킬들을 사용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파이터, 자, 녹공 유리, 황벨, 킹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차징 스킬도 위에 보시면 자세히 제가 언급을 해놨으니까 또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징이란 일 번, 이제 일 번 스킬이죠. 일 번 스킬을 이제 꾹 누르고 있으면 차징이 됩니다. 그래서 기본 유리가 일 번을 사용할 때는 항우권, 네, 약한 데미지로 항우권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초 완전 끝까지 모을 때는 패왕 상우권을 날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데미지 차이는 커요. 데미지 큰데 이제 각성을 쓸 때는 차징, 차징으로만 데미지, 풀 차징 이제 패왕 상우권이 나가게 됩니다. 각성을 킬 때는. 자, 그리고 야, 여기 나와있죠. 하이퍼 드라이브 발동 시에 게이지 충전 시 풀 차징 스킬이 사용 가능. 그래서 하이퍼 드라이브는 각성 스킬입니다. 그리고 신규 배틀카드를 보면 어, 일루전 댄스, 그 다음에 영혼 안무, 소중한 사람들. 오, 이거 야, 킹 일러스트 이것도 잘 뽑았다. 그리고 세트카드는 기념 촬영 제일형이네요. 마이랑 이제 유리 킹 이렇게 나와있네. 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재등장 파이터 쿠사나기 쿄와 야가미 이오리가 네, 복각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쿄가 정말 필요했던 분들은 어, 이것도 뽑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내가 필요했다 싶으면 필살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나오게 됩니다. 오이. 자, 그리고 역시나 또 이제 메모리 조합이 나오죠. 자, 어, 이제 스페셜 시그니처 파이터 소환 기간 중에는 메모리 조합을 통해서 유리 사가자키랑 킹, 그 다음에 쿠사나기 쿄, 야가미 이오리 메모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한 번도 안 걸려봤어요. <laughs> 시청자분들은 이거 잘 걸리던데, 네, 아, 저도 한 번이라도 정말 좀 먹어봤으면 좋겠다, 이거. 음, 진짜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스페셜 시그니처 메모리 스시 캐릭터로만 네, 그, 어, 메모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규 픽업 수완 이렇게 유리 킹, 그 다음에 쿠사나기 쿄와 이오리 나와있고요. 신규 각인서, 자, 네 번째 버전의 이제 스페셜 시그니처 장착시 특수, 특수 효과, 이거는 뭐 매번 똑같죠. 일각성, 이각성, 삼각성 하면 각인석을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이벤트 기간 수행을 통해서 가능한 이제 에스에스 원형 사각 육각을 선택 박스 사에서 사용해 각인석 획득할 수 있다. 그리고 밑에 이제 신규 컨텐츠가 나오게 됩니다. 자, 어제 나왔던 이제 데이모스 기지죠. 밑에 이제 하늘을 저희가 뚫었으나 이제 밑에를 뚫어야 된다. 땅굴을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laughs> 자, 그래서 데이모스 기지의 정보를 보면 한번 봅시다. 스테이지 규칙은 일반전, 보스전 단계로 정해져 있는 전투를 진행하여 승리에 이제 승리 시 클리어하게 되고, 이번 시즌 규칙은 각성 단계 파이터로만 편성. 와, 이것도 무조건 각성을 해야지만 할 수 있다. 뭐 이거 똑같았죠. 기존에 어제 이제 영상 보면 지금 현, 시스, 현 시스템의 유저분들의 어, 스펙에 따라서 이 컨텐츠를 어, 설정할 거다라고 말했으니까 워낙 이제 게임이 고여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laughs> 무조건 각성, 그리고 세명 파이터 스트라이커까지 편성, 그 다음에 단계별로 전투 후에 파이터 남아있는 잔여 체력 정보가 표시, 전투 진행 중 이제 사망한 파이터 경우 부활 전까지 편성 파이터 제외. 우와, 뭐야? 아, 이게 그거였구나. 그러면 전투 진행 중에는 이제 어, 파이터 남아있는 체력, 이제 이 체력이 이제 다 달하게 되면 아예 사용하지 못하네요.
제외 처리가 되어 사용 불가능? 추후에 업데이트에서 사망 파이터 부화시키는 아이템이 <laughs> 추가 예정. 이것도 이거 또 패키지로 내겠구만 이거. 야, 씨, 이 이야기였네. 좀 어지럽긴 하네요. <laughs> 그 다음 편성할 수 있는 각성 파이터 또 존재 시 도전 횟수는 제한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클리어 한 단계 재도전이 가능하나 버프 효과를 획득할 수 없고, 자, 재도전 랭킹이 활용되며 이제 재도전 retry에 사망한 파이터는 사망 처리되지 않는다 하네요. 기존에 최초로 도전해서 사망하면 <laughs> 예, 이제 사망 처리가 되는 거고, 이제 재도전에서 사망하면 처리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야, 씨. <laughs> 그리고 버프 효과. 각 단계마다 클리어 시 원하는 버프 효과 세 가지 중 한 개를 선택해서 획득. 예, 이거는 어제 봤었죠. 특정 스테이지에 해당하는 이벤트 미션 클리어 시 다양한 보상. 그 다음에 획득한 버프 효과는 다음 단계 도전 시 적용되어 사용할 수 있다. 매, 계속 쌓이는 거죠. 네, 하나의 캐릭터가 성장하듯이. 그 다음에 시즌 상위 랭킹. 이것도 이제 랭킹이 나와있네. 누가 최대한 많이 땅굴을 파고 들어갔는가. 그 다음에 데이모스 기지는 시즌 제로, 시즌 초기화되면 일 단계, 데이모스 기지는 이제 십일월 일일 열 시부터 그 다음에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며, 진행되는 시간 동안 일주일 단위로 갱신, 그리고 매 시즌은 일요일 열두 시에 초기화되며 다음 시즌 전환 준비 십 분의 시간 소요. 그 다음에 해당 콘텐츠 베타 서비스는 진행되며 별도의 클리어 보상은 존재. 아, 뭐야, 지금은 별도의 그건 없네요. 그냥 베타 버전으로 일단은 하는 거네? <laughs> 이런. 자, 그리고 각인석 인벤토리가, 아, 이렇게 유아이가 변경이 되네요. 네, 이렇게 변경이 되고, 자, 그리고 신규 이벤트 러시 던전 또 빠질 수가 없죠. 또 용호의 검 시리즈의 하나의 러시 던전이 나오게 되겠네요. 과연 이 러시 던전의 스토리의 떡밥은 어떤 걸 흘러갈지 이것도 내일 플레이 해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스페셜 시그니처 로그인 보너스, 그래서 각종 다양한 세트 카드, 성장 카드들을 획득할 수 있게 되네요. 그 다음에 배틀 패스, 그리고 이제 이벤트 인게임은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패키지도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번 똑같죠. 뭐 삼만 천 원 패키지, 만 이천 원, 구만 구천 원 패키지, 그 다음에 뭐 만 이천 원 성장 또 패키지까지. 자, 이렇게 나와져 있고요. 그 다음에 콘텐츠 개선이 됩니다. 친선대전이 드디어 이제 바뀌게 돼요. 어떻게 바뀌냐? 빠른 입장. 자, 어, 빠른 입장이 생기는데 이제 여섯 명의 엔트리를 설정해야 됩니다. 파이터를 설정하고 거의 챔피언십이랑 동일해요. 이제는 자, 파이터 편성하고 여기 친절히 적어놨네요. 여섯 명의 파이터를 모두 편성해 참여. 그 다음에 이제 보유 중인 파이터 여섯 명 미만일 경우 친선대전 입장할 수 없다. 리더 스킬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거의 챔피언십이죠. 그 다음 출전 금지. 친선대전 입장 전에 대상의 파이터 세 명 중 출전 금지. 자, 그리고 제한 시간 내에 출전 금지한 파이터 선택하지 않을 경우 자동으로 선택. 이것도 챔피언십이랑 동일합니다. 대전 규칙은 코드 입력 상대는, 어, 상대 초대, 초대 또는 이제 공개방 입장을 통해 삼 대 삼 토너먼트 대, 대전을 진행. 그 다음에 대전방 공개 여부 및 보정 설정은 방장이 변경. 무조건 방장이 이거를 설정하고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유아이 개선. 자, 친선대전 대기 시 공개 여부를 설정할 수 있도록 변경. 공개 여부를 설정을 방장만 가능하며 공개 상태 설정할 경우에는 다른 도전자의 빠른 입장을 통해 자유롭게 입장. 그 다음에 결과 화면에서도 이모티콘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 그 다음에 보정 적용은 이제 대전에 적용될 수치 및 이제 각종 효과를 적용 범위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여기서도 자세히 제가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보시면 좀 더 알게 쉽게 설명해 놨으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에이치피 보정과 체력 보정, 그 다음에 각성 레벨 조-, 어, 이제 조정이랑 그 다음에 배틀카드, 세트카드를 안 끼고 다 설정을 할 수 있다. 끼고 설정을 할 수 있고, 어, 챔피언십, 자, 어, 약간 자유로운 챔피언십이라 볼 수 있겠어요. 상시 열리는 정말 시간 제한이 없는 그런 친선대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시스템 개선을 보겠습니다. 각인서 선택하면서 상품 확인 후 이전 화면 복귀 시 스크롤 최상단 이동하지 않는 현상, 그 다음에 어, 개선을 한다 하죠. 그 다음에 최대 초월을 달성할 배틀카드 수치가 초월 수치 노출 텍스트, 그 다음에 에피캐스트는 배틀카드 초월제로 사용할 수 없도록 수정, 일부 이제 에피캐스트 미션의 소통권을 통해 클리어 시 완료되도록 개선, 투쟁장 시즌 종료 후에 입장 시도 시 노출된 문구 개선. 자, 오류는 이제 보자. 핫타임 적용 중 에피캐스트 결과하면 한 번 더, 아, 이거 <laughs> 수치 드디어 이제 오류 수정하게 되네. 그 다음에 핫타임 적용 중에 에피캐스트 이제 진행 시에는 에이피 보유 중 오류 팝업, 그 다음에 교환수 일부, 총, 총력전 에이치피 남아있는 패배하는 현상 수정, 배틀카드 승급 후 연출 미조 노출, 상이하게 표기하는 현상, 단순 유알 노출 오류로 승급, 정상 진행 및 소모되는 재료, 기존 필요 수량만큼 차감. 자, 대전 진행 중 간헐적으로 저기 화면이 밖으로 이탈하는, 맞아, 이거 이탈하는 거 이거 아직도 안 고쳤었네. 어, 그리고 길드레이드 특정상황의 교체 파이터 늘어진 현상 수정. 이거는 겪어보지 못한 현상인데. 오케이, 이거는 뭐 매번 느꼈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어, 보고 인게임 보도록 하죠. 어떤 또 이벤트들이 자세한 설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게임 통합 안내입니다. 자, 이제 보면 이벤트 일정은 십일월 일일, 어, 이제 로그인 보너스. 자, 이렇게 진행되고, 자, 그리고 원조의 매력, 러시 던전 십일월 일일부터 이제 할 수 있게 되네요. 러시 던전 이렇게 내일 당장은 플레이가 안 되겠네요. 자, 그러면 십일월 일일부터 한번 플레이를 해보는 걸로. 자, 그리고 보상 이런 거는 뭐 크게 설명할 건 없죠. 매번 하던 거라서. 자, 배틀패스. 네, 이것도 개인의 자유. 정말 사고 싶으면 사고, 아, 사기 싫다 그러면 안 사도 되고. 자, 배트카, 배틀패스 상품 정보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뭐 별, 달, 각인서, 선택 박스 뭐 이렇게 나와 있고 매번 똑같죠? 자, 그리고 업데이트 기념. 자, 이거는 역시나 유리를 각성하고 뭐 킹을 각성하면 이렇게 얻게 됩니다. 매번 똑같죠?
자, 그리고 데이모스 기지 출시 기념 이벤트 십 단계 클리어 시 각성 사 단계 캡슐 파이터 소환권 이십 개. 오, 오십 단계 클리어하면 루비 오십 개를 주네요. 어, 이거는 근데 얼마나 큰 난이도를 요구할지 모르니까 일단 루비 오백 개 걸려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어, 이벤트가 잡혀 있고, 자, 업데이트 한번 시간을 보도록 하죠. 자, 내일 이제 세 시부터? 뭐야, 왜 이렇게 늦어? 일곱 시 반까지? 와, 너무 늦은데? 좀 낮에 좀 해주지. 뭐 한다고 이렇게 늦게, <laughs> 늦게 업데이트를 해. 일단은 뭐, 어, 내일 업데이트 일정은 이렇게 된다는 거 다들, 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저는 내일, 어, 저는 깊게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네, 별로 뭐 유리킹 뭐 그렇게 엄청 끌리지도 않고, 뭐 공짜 루비를 써서 뭐 나오든 안 나오든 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